자, 요 2의 1번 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X축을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 이렇게 될 때 X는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라. 자, X는 3t제곱 마이너스 t세제곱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위치함수야. 시간 t에서의 위치함수. 자, 이랬을 때 P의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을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쌤이 지금 방금 전에 정리했었던 대로 요 함수가 첫 번째 x'-t를 먼저 구하고 이게 속도 함수임을 알죠? 그럼 얘가 6t 마이너스 3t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얘가 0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니까 6t 마이너스 3t 제곱이 0이 되는 값을 찾자. 자, 그러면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3t 그러면 마이너스 2고 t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얘가 0 이렇게. 자, 그리고 그러면 t가 0 또는 t가 2 이렇게 나오게 되지? 자, 여러분들 알겠다시피 시간은 음의 방향이라는 게 없어. 시간은 0에서부터 시작인 거잖아, 그치? 시각은 0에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거 갖다가 증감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0, 2 여기가 t가 되고 여기가 x'-t, 즉 vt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 0보다 작은 거 넣을 필요 없어. 우리는 왜? 시간은 t서부터 시작이니까 여기서부터만 봐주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0하고 2 사이에 뭐 아무 숫자나 넣읍시다. 1 넣어볼까요? 1, 1 넣자. 1 집어넣으니까 음수, 1 집어넣으니까 음수. 이때 플러스네. 2일 때 0이고 2보다 큰 거 3 집어넣으면 음수, 3 집어넣으면 양수, 이때 마이너스. 자, 그러면 얘가 2를 기준으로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지? 바로 얘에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T가 2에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
자, 운동 방향이 바뀐다. 자, 이것을 우리는 3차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법을 배웠잖아. 자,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우리는 xt의 함수 그래프를 쉽게 이렇게 그릴 수도 있는 거야. 자, 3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 음수죠. 그리고 0하고 2 나왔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가 시간 t가 0일 때고, 이때가 시간 t가 2일 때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t에서부터 0에서부터 시작인 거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 자, 그러면 얘가 시간 t에 대한 위치 함수가 이거잖아. 아, 그래서 얘는 0에서부터 출발을 했을 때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방향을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거를 짜부시켜서 옆으로 돌리면 수직선상에서 움직이게 된다라고 얘기했었잖아. 자, 이렇게 해볼게. 얘를 이렇게 짜부시켜서 이렇게 놨어요. 자, 그러면 0에서 출발을 해서 얘는 어떻게 됩니다. 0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가다가 t가 2인 시점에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반대로 가게 된다. 이 시점에서 방향을 턴해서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t가 이때까지 거리가 증가하다가 2에서부터는 요 위치가 감소하게 작아지게 위치가 내려오게 되죠. 내려온다는 얘기는 t가 양의 방향으로 가다가 2초를 기점으로, 시간 2를 기점으로 음의 방향으로 돌아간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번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쭉 이렇게 돼 있고, 이때 x라는 함수가 x와 t의 함수가 24.5 플러스 19.6t 마이너스 4.9t 제곱 이렇게 돼 있다. 자, 발사 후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각과 그때의 높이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먼저 최고 높이 위로 쏘아 올렸다는 얘기야. 이것도 동일합니다. 위로 이렇게 쏘아 올려서 떨어지잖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딱 쏘아 올리는 순간은 속도가 빨라. 그치? 우리 물리적으로 봐도 속도가 빠르다가 중력 때문에 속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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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를 하죠. 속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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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다가 최고점이 되는 순간 속도는 0이 되겠지. 그랬다가 이제 속도가 여기서부터 뚝뚝뚝뚝뚝뚝뚝뚝뚝 떨어지게 되겠죠. 음의 방향으로 커진다. 이 얘기가 되는 거야. 양의 방향으로 쭉 가면서 양의 방향으로서 줄어들다가 0이 됐다가 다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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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진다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문제를 풀 때 똑같이 속도가 0이 되는 t값을 찾아주면 되겠네요. 자, 찾아봅시다. x'이 바로 v를 의미하는 거고 미분하면 19.6 마이너스 2, 9, 18, 9, 4, 9.8 t가 되겠다. 따라서 얘가 0이 될 때는 얘가 0이 되는 값은 t가 2가 되겠네. 자, 따라서 t가 2일 때, t가 2일 때 이렇게 갖다 떨어진다는 얘기야. 자, 당연히 확인을 해봐야죠. 자, 2보다 작은 값 대입해봅시다. 1 대입하면 이거 플러스잖아. 3 대입하면 이거 음수 나오죠. 그쵸? 플러스로 가다가 음수가 된다, 속력이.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때 모두 구하라고 했냐면 그때 높이도 구하라고 했잖아. 자, 높이는 위치에 관련된 얘기니까 x에다가 2를 대입해줘야지. 자, 따라서 x에다가 2를 대입해주면 24.5 더하기 19.6 곱하기 2 마이너스 4.9 곱하기 4 이거를 계산해주면 되고, 이때 이것의 값은 44.1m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속도의 성질에 관련된 문제까지 진행을 해봤어요. 자, 뒤에 가속도 3번 봅시다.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시각 P에 대해, 점 P의 위치함수다. X는 t 세제곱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9t다. 자, 가속도에 관련된 내용. 자, 다음에 같아라. 자, t가 2일 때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라. 자, 단순 계산 문제죠. X prime이 속도가 되는 거고, 그리고 속도는 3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9고요. 이때 시각 T에서의, 2에서의 속도를 물어봤으니까 얘는 12, 24, 9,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자, 두 번째, 음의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음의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야. 자, 한 가지 보충 설명, 여러분들 이해를 설명해주면, 속도가 양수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속도가 1이거나 100이거나 90이거나 30이거나 속도가 양수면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다만 속도가 1이면 천천히 이렇게 가는 거고, 속도가 90이면 빠르게 이렇게 간다는 거고, 그리고 속도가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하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속도가 마이너스 90이다 하면 이쪽으로 빨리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되나요? 이런 의미야. 자, 그리고 2번, 가속도도 구하는 거지. 자, 가속도는 V를 미분한 거고, 그거를 우리는 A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그래서 이거를 또 한 번 미분하면 6t-12가 됩니다. 자, 2에서의 가속도는 6, 22, 0 이렇게